안녕하세요. 산책꾼입니다. 함평에서 열리고 있는 난명품 대제전 소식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때 대상입니다. 대상은 한국난보존협회 김영곤 씨가 출품한 무명주금소심입니다. 황화소심 금관입니다. 세대의 꽃을 피웠는데요. 꽃대가 쭉 빠졌네요. 자, 이번엔 조금 다른 꽃입니다. 무명백화인데요. 완전 백색이네요. 대단합니다. 무명산반화인데요. 거의 백화에 가까워 보이네요. 화형도 좋고 꽃이 아담합니다. 주금화 산노을입니다. 색감들은 다 좋네요. 주금화가 역시 대작입니다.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주금화 주금보네요. 꽃대를 정말 길게 올렸습니다. 색감도 정말 좋네요. 소심 은비소입니다. 화형이 아담하네요. 복륜화 대길입니다. 색감이 꽃잎 끝으로도 잘 들어왔네요. 조그만 두화 원행두입니다. 옆에는 복륜화 청량입니다. 이것도 꽃잎 끝으로 무늬가 잘 들어왔네요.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꽃을 다섯 대 달한데요. 꽃이 큼지막하네요. 특이한 산반 칠보산입니다. 색깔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수채색설 수설입니다.
예. 예, 예, 사개요.
특이한 무늬네요. 중투화의 소심입니다. 꽃을 한 대 달았는데요. 무명주금화인데요. 이것도 꽃대를 엄청나게 달았네요. 무명 중투화 소심입니다.
황화 소심 보름달입니다. 다른 보름달보다 화판이 굉장히 크네요. 두화색설 원홍설입니다. 설판이 완전 자색이 됐네요. 주금화 주대봉입니다. 화판이 크고 색이 정말 잘 들어왔네요. 그 옆에는 황화 소심 청금소입니다. 화형도 좋고 꽃색도 좋네요. 주금두화 만물인데요. 꽃잎이 이제 상해 가는 것 같습니다. 색감은 잘 들어왔네요. 두화 두보입니다. 동그라만 두화네요. 사피반 청옥산이네요. 화려한 녹점 무늬들이 곳곳에 다 찍혀 있습니다. 얼마 전에 봤던 것 같은데요. 홍화소심 청홍소입니다. 옆에도 역시 홍화소심 새벽입니다.
이렇게 난산업하기 위해서 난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한 삼십여 분이 오셨네요.
주금소심 홍기비입니다. 화사한 주금색 색감이 들어오네요.
어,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한평 앞으로 이제 넘어설 수 있는 그런 한국 춘란에 발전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 또 이제 난 대회가 오늘 함평대회, 다음 주에 이제 영광대회.
주금소심 등대네요. 색감이 잘 들어왔습니다. 정말 작은 두화입니다. 진짜 콩만 하네요. 주금화 주금보입니다. 은은한 색감이 드네요. 무명 복륜화입니다. 잎 테두리가 흰색이네요. 언뜻 보면 노란색 같기도 하고 구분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역시 중투 복색화 태극선입니다. 이것도 대작이네요. 작년에 가져올 때도 대작을 들고 오셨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야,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거제 난연합회 한기선 씨가 소장하고 계십니다. 이쪽에도 대작의 태극선이 나와 있네요. 태극선 받침입니다. 수채 색설화 환장입니다. 색감이 잘 들어왔네요. 무명소심인데요. 설판이 빨갛게 생겼습니다. 설홍소입니다. 자화색설 무진등입니다. 다 색감들이 좋네요. 황화 보금입니다. 이것도 화형이 굉장히 크네요. 복색화 천일입니다. 색감이 진하게 들어왔네요. 황화 전주황후네요. 호화 호산입니다. 잎 안쪽으로 줄무늬가 쭉 들어와 있는 꽃의 형태를 보입니다. 수채 색설화 북극성입니다. 꽃잎마다 색깔이 약간씩 차이가 있네요. 어, 여기도 복색화 지존이 보이네요. 색감이 정말 진하게 들어왔네요. 황화 천황매입니다. 황두화 금맥이네요. 아직까지 색감은 조금 덜 들어온 듯이 느껴집니다. 주금화 남주입니다. 여기서도 또 보게 되네요. 주금화 큰별이네요. 색감도 좋고 꽃의 크기도 주금화 중에서는 조금 큰 편에 속하네요. 주금화 동자입니다.
무명 복륜화입니다. 여러 대의 꽃을 달았는데요. 잎의 색이나 꽃의 무늬가 거의 일치합니다. 연한 미양색이네요. 황화소심 영춘소네요. 주금소심 동광이네요. 다 색감이 좋네요. 주금화 주광입니다. 이것도 색감이 굉장히 진하네요. 그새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어, 봄꽃 축제는 이번 함평대회가 마지막 같습니다. 물론 소규모로 지역별로 전시회를 하는 곳도 있겠지만은 한국춘란 전국대회는 함평이 마지막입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함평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난명품 대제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